기출문제 풀이 중에 제사 과목 건축설비와 제오 과목 건축법규 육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축설비 육십일 번부터 갑니다. 육십일 번 에스컬레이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이 번이 틀리죠. 수송 능력이 엘리베이터보다 무지하게 큽니다. 정확하게 열 배가 큽니다. 그리고 요거 일 번도 알아두시는데 점유 면적이 적은데 기본적으로 이 에스컬레이터는 점유 면적 자체로만 보면, 자, 이 그림으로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얘는 엘리베이터, 그리고 에스컬레이터는 삼십 도를 넘을 수 없기 때문에 같은 똑같은 층고라면 엄청나게 더 크겠죠. 그래서 점유 면적이 얘에 비해서 얘가 세 배입니다. 점유 면적이 더 커요. 더 큰데 점유 면적은 세 배, 수송 능력은 열 배. 그러니까 이런 수송량 열 배에 비하면 점유 면적이 적다가 맞는 보기가 됩니다. 얘는 열 배, 얘는 세 배. 그래서 적다가 맞는 거죠. 열, 세 배라는 숫자가 열 배라는 숫자보다 더 작다라는 뜻입니다. 일 번은 맞고 이 번이 틀린 거죠. 둘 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육십이 번 갑니다. 흡음 및 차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 번에 보시면 차음 성능이 높은 재료는 흡음 성능도 높다. 이게 기본적으로 서로 반대죠. 차음과 흡음이, 차음은 음을 차단하는 거, 반사시켜버리는 거고, 흡음은 소리를 흡수해버리는 거, 정반대입니다. 이게 라이벌 관계예요. 라이벌 관계. 근데 하나는 높은데 하, 요것도 높다? 라이벌인데 서로 반대죠. 그러니까 하나가 높으면 상반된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가 높으면 하나가 낮게 돼 있습니다. 서로 하나가 또 낮으면 하나가 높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육십삼 번 갑니다. 공기조화 설비에서 사용되는 고속덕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고속덕트, 요거는 조금 지엽적인 내용이긴 합니다. 근데 같이 알아두시고, 일 번 보시면 소음 및 진동 발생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발생하는 거죠. 이 번 보시면 혼합, 공기 혼합 상자, 이게 설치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공기 혼합 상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혼합을 시키는 거, 냉풍 온풍 같이 사용하는 이중 덕트나 이런 데서 사용하는 거고요. 고속 덕트는 기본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삼 번은 맞는 거고요. 사 번 공장이나 창고에는 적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 덕트에 관련된 내용인데 조금 지엽적인 건 사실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육십사 번 갑니다. 공기조화 설비 조화 방식 중 fan coil unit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 번에 보시면 덕트 샤프트와 스페이스가 반드시 필요하다. 자, 이 덕트, 덕트 스페이스가 반드시 필요한 거, 이게 뭐냐면 바로 전공기 방식이죠.
이 열매로 무조건 공기만을 사용하는 거, 그거는 덕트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근데 fan coil unit 방식은 우리가 전수 방식 또는 공기수 방식이기 때문에 덕트, 이 덕트 샤프트와 스페이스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에요. 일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반드시 필요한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린 거죠. 어쨌든 반드시 필요한 건 정공기 방식의 특징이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고, 육십오 번 갑니다. 습공기의 변화 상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가겠습니다. 삼 번 보시면 가열하면 절대 습도가 증가한다. 절대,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절대 습도는 절대 불변, 절대 절대 이렇게 세트입니다. 절대 습도는 아무리 온도를 뭐 가열하건 냉각을 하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육십육 번 갑니다. 주철제 보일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갑니다. 삼 번 보시면 재질이 주철, 내식성이 약해서 제가 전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주철은 일반 탄소강에 비해서 탄소량이 엄청나게 높아요. 높다라는 건 강도를 세게 하고 내식성을 무지하게 강하게 만들어서 수명을 길게 만든 겁니다. 이 주철제 보일러 우리 가정에 대부분 다 있습니다. 아파트에 다 있습니다. 단독주택에 대부분 있는 거죠. 거의 구십 퍼센트 개인용 주택, 단독주택이나 아파트에 들어가는 보일러입니다. 이게 수명이 짧으면 되겠어요? 당연히 길어야죠. 그리고 내식성도 좋아야죠. 녹이 슬면 안, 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탄소강을 쓰지 않고 주철을 쓰는 거예요. 주철을 쓰는데 이게 고압을, 재질은 또 약해요. 잘 깨집니다. 강도는 높은데 연성이 없어져. 탄소량을 엄청 높였기 때문에, 내식성을 높이기 위해서 탄소량을 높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런 특징이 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육십칠 번 갑니다. 옥내 소화전 설비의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 들어갑니다. 알맞은 수치, 수평거리, 요거 여러 번 했었죠. 수평거리는 무조건 이십오 미터 이내. 자, 그래서 수평거리 이십오 미터 이내, 그리고 수직 높이는 일 점 오 미터 이내입니다. 그리고 우리 전 시간에 또 나왔던 게 옥내 소화전이 수, 이 방수 압력 나오죠. 영 점 일칠 메가파스칼 이하 이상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세 가지 수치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십오가 나왔죠. 그럼 높낮이는 일 점 오 미터, 그리고 얘는 영 점 일칠. 세 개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옥내 소화전이었습니다. 육십팔 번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는 배선공사, 이것도 여러 번 나오는 내용이죠. 외상을 받기 쉽다. 기계적 외상 또는 열적 영향을 뭐 외상을 받기 쉽다. 한마디로 약하다는 소리죠. 약합니다. 그리고 이 절연체, 감전의 우려가 없다. 그리고 은폐 장소에도 사용이 가능하다. 요게 정확하게 경질 비닐관 공사. 비닐이기 때문에 일종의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플라스틱이라 절연체. 근데 은폐 장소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플라스틱이 뭐 힘을 얼마나 받아주겠어요? 또는 플라스틱 라이터불로 지져보세요. 싹 그냥, 그냥 타버리죠. 그래서 외상을 받기 쉽다. 경질 비닐관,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온수난방 갑니다. 온수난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일 번 보시면 증기난방에 비하여 예열시간이 짧다? 예열시간이 엄청 긴 거죠. 제일 깁니다. 예열시간이 긴 거는 우리 크게 시험에 나오는 건 세 가지인데요. 증기난방, 온수난방, 그리고 복사난방. 온수난방과 복사난방이 예열시간이 긴 게 특징. 증기난방만 짧죠. 참고하시기 바라고 나머지는 다 맞는 내용. 칠십 번 갑니다. 어느 점광원에서 일 미터 떨어졌을 때 직각면 조도가 이백 룩스, 그리고 이 미터 떨어진 곳, 요거는 여기 거리의 역자승 법칙이죠. 요게 E도 조도고 I도 조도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 주어진 조도가 이백이 들어가는 거고 D의 제곱, 이게 거리가 몇 배가 되느냐, distance죠. Distance 일 미터가 이 미터가 됐으니까 두 배가 됐죠. 두 배가 되면 여기가 사가 들어가서 이백 나누기 사, 바로 오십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 기본적으로 이 주어지는 수치가 여기 일 미터, 이 미터, 이백 룩스, 정답이 오십 룩스, 요거는 항상 똑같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보자마자 무슨 점감원 떨어져 있는데 조도가 얼마로 바뀌느냐, 오십, 이렇게 가도 됩니다. 물론 이걸 알고 있는 게 제일 정확하죠. 조도는 거리의 역자승 법칙입니다. 그래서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칠십일 번 갑니다. 비상 콘센트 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층수가 육 층 이상인 특정 소방 대상물의 전층에 설치할 것. 설치 기준 비상 콘센트 설비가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렸죠. 비상 콘센트는 콘센트가 기본적으로 이제 다 뭐 건물 안에 전부 있는데, 여러분들이 왜 뭐 핸드폰, 스마트폰 뭐 충전하고 이러는데 화재가 나면은요, 기본적으로 전기가 다 나갑니다. 콘센트가 전부 다 나가요. 그래서 소방관들이 뭔가 대피나 이렇게 뭐 불을 끄는데 도와주기 위해서는 불이 나와야죠. 불이. 불이 나오려면 이 비상 콘센트 설비가 필요해요. 그 비상 콘센트를 설치하는 기준 십일 층 이상의 전층이에요. 육 층이 아니라. 그것만 틀리고요. 나머지는 전부 맞습니다.